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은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ETF, 배당주, 가치주, 고성장주 등이 있지만 오늘은 왜 빅테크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어제 나스닥이 4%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유가가 배럴당 90달러까지 오르고 영국도 금리를 올려서 이제는 0.5%가 됐습니다. 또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도 1.83%까지 상승했는데요. 하지만 메타로 인한 충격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4일 연속 나스닥이 저점 대비 8%가량 쉬지 않고 상승했기에 떨어질 핑계가 필요했습니다. 거기에 메타가 딱 걸린 것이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장은 변동성이 크기에 하루에 3, 4%의 변화는 자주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하락장을 겪으면서 나스닥이 하루에 4% 빠져도 공포스럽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어떤 좋은 종목을 사볼까 하고 종목들을 분석하셨나요? 저와 같이 이 공포장을 같이 보내셨으면 어제 장에서는 좋은 종목을 찾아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어제 새롭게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요. 마지막 부분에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어제 공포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10% 가까이 상승하며 24까지 상승했는데요. 제가 최근에 빅스 지수가 아직 높아서 하락할 확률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각자의 기준이 있겠지만 빅스가 20 이하로 떨어지지 않아서 하락할 위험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빨간 원 부분입니다. 20 이하로 떨어져야 상승장 분위기가 나오는데 아직 20 위에 있으면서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뭐든지 급하게 움직이면 쉬어갈 시간이 필요하기에 빅스도 급락 후 반등이 온 것이고 나스닥도 4거래일 연속 8% 가까이 상승했으니 잠시 쉬어갈 타이밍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나스닥의 향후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그 전에 먼저 분석해야 할 정보가 있습니다. 바로 아마존 실적인데요. 빅테크들의 실적을 분석하는 것이 나스닥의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장후에 발표됐는데 장후에 얼마큼 상승했을까요? 지금까지 발표된 빅테크들 중 가장 큰 상승률인 14%까지 급등했습니다. 최고 19%까지도 상승했는데요. 아래 차트에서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 부분까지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아무래도 빅테크들 중에서 가장 상승을 못했기에 이런 큰 주가 상승을 보여준 듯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보시면 EPS가 엄청나게 급등했고 매출은 오히려 예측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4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9% 증가했고 리비안에 대한 투자 이익으로 120억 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익이 143억 달러까지 올라갔고 전년 동기 대비 2배로 뛰었습니다.
하루에 아마존 주가가 14% 넘게 움직인 것은 2009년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실적 자체로만 본다면 좋은 실적은 아닙니다. 매출 성장률이 한 자릿수를 기록했는데 이건 2017년 이후 처음입니다. 그리고 아마존이 발표한 올해 1분기 가이던스는 112 billion 달러에서 117 billion 달러로 시장 예측치인 121 billion 달러보다 낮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마존의 문제 대처 능력을 높게 평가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건비와 인플레이션 문제 속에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잘 해결하고 있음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존에서 가장 높은 마진을 가져오는 클라우드의 성장세도 역시나 높았습니다. 4분기 매출은 17.7 billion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0% 가까이 증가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46%, 구글은 45% 성장했습니다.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1위, 2위, 3위가 모두 40% 이상의 성장률을 보여줬습니다. 클라우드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것을 기업들의 실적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자료는 미국에서의 클라우드 시장 성장세인데요. 28년까지 18.1%의 성장률로 꾸준히 성장하게 됩니다. 클라우드가 많이 상용화된 미국도 이 정도 수치인데 전 세계를 포함한다면 이 성장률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광고 사업 부분도 급성장하고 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32%나 성장했습니다. 아마존의 현재 매출 50% 이상이 클라우드, 광고 등 전자상거래가 아닌 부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단순 전자상거래 업체가 아닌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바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로봇은 아마존의 홈 로봇 아스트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실적을 발표한 빅테크들의 결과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제 시장 종가 기준 고점 대비 하락률과 올해 가장 최저점에서 지금까지의 주가 회복률을 계산해 봤습니다. 참고로 아마존은 오늘 장후 주가를 반영한 상승률입니다. 일단 잘 아시다시피 메타 빼고는 모든 기업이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이 말인 즉슨 나스닥의 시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빅테크들이 버블이 적다는 뜻이며 나스닥의 하락을 막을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빅테크를 투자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저점 대비 상승률을 유심히 보셔야 하는데요. 나스닥은 저점 대비 4%만 회복했고 나스닥 지수추종 ETF QQQ도 6%밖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총이 엄청나게 큰 빅테크들의 평균 회복률은 12.8%인데요. 물론 지수보다 크게 움직이긴 하지만 상당히 빠른 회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빅테크들이 변동이 작아서 수익을 조금 주는 종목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하락장에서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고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이후 자산 양극화가 심해졌듯이 회사들도 매출이 잘 나오는 회사들은 더욱 잘 나올 것이라 분석됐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매출을 보여주는 빅테크들은 더욱 매출이 잘 나오고 있고 가이던스 또한 좋기에 주가 회복률이 좋은 것이죠. 그렇기에 저는 이번 하락장에는 ETF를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나스닥 하락률보다 더 큰 하락을 보여준 종목들이 있지만 실적만 잘 받쳐준다면 금방 회복할 것입니다. AMD가 실적이 잘 나와서 급등했는데 엔비디아 실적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향후에 나스닥은 어떻게 될까요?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차트를 예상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분석으로 방향성 정도만 분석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 나스닥이 쉬지 않고 올라왔기에 박스권을 길게 보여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파란 네모처럼 중간중간 박스권도 있었지만 기간이 그리 길지 않았고 회복도 빨랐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스닥을 상승시킨 유동성이 회수되면서 나스닥은 오랜 시간 박스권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3분기부터는 다시 잘 쌓여진 실적을 바탕으로 전고점을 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기업들의 실적은 잘 나오고 있고 이미 시장은 급속도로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 우려를 반영했기에 더 이상의 큰 하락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러시아 전쟁 이슈가 남아있고 어디서 갑자기 큰 악재가 발생하면 다시 하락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아주 크기 때문이죠. 이럴 때일수록 상승장보다는 이렇게 하락장도 주기적으로 찾아오기 때문에 하락장에 추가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해 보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새롭게 매수한 종목은 바로 반도체 제장기업 ASML입니다. 658달러에 1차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시간을 보시면 오늘 새벽에 매수했고 그 당시 4%인가 떨어졌는데 장 마감에는 6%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어제 멤버십 게시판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 매수, 매도 기록 및 포트폴리오는 멤버십 분들한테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는 영상이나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고 보시다시피 제가 사면 항상 떨어집니다. 오히려 ASML을 노리고 계신 분들은 오늘 사는 게 저보다 훨씬 더 싼 값에 사는 것이죠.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멤버십이 특별히 다른 정보는 없고 오히려 저를 무작정 따라하시다가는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다시 자료를 정리해서 이렇게 공유해드리기 때문입니다. 제 매수 매도 기록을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괜히 욕먹을 수 있다며 걱정해주셨지만 욕을 먹더라도 정보 공유의 차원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 유튜브를 보면서 그들의 매수 종목과 타이밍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따라하지 않고 그들이 왜 그때 매수했고 이유는 무엇인지 분석하면서 저만의 투자 타이밍과 해당 종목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댓글로 구독자분들께서 매매했다는 종목이나 타이밍을 보고 관심 종목에 넣어놓았다가 매수하기도 합니다. 욕을 먹더라도 같이 공부하자는 마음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ASML을 매수한 이유는 현재 PER이 코로나 이후 두 번째로 낮은 수치이며 forward PER은 무려 30 아래로 내려갑니다. 매출 이익률은 올해 50% 이상으로 예상되고 올해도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배당금과 자사주 매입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배당금이 1년 만에 2배로 올랐습니다.
배당금과 자사주 매입을 금리 인상 시기에 맞춰서 한다는 것은 그만큼 현금이 많다는 소리이고, 잉여현금 흐름이 21년에는 4.2 billion 달러 정도 됐는데 23년에는 6 billion 달러가 넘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ASML의 독보적인 기술과 향후의 성장성은 누구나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직접 만든 자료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블룸버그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까지 금리 인상 시기에는 한 번을 제외하고 S&P 주가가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금리 인상 시기에서도 S&P는 8.4% 상승했습니다. 또한 많은 분석가들이 하반기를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더 큰 하락이 올 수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량한 주식 위주로 수량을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선물 시장이 2%가량 오르는 것 같은데 상승해주면 상승장을 즐기면 될 것 같고, 만약에 하락한다면 좋은 우량주들은 어쩔 수 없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처럼 상승하든 하락하든 우리한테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이 크게 하락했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3년 뒤, 5년 뒤, 10년 뒤의 기업 가치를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마음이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주가의 수익률만 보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다들 하시고 계신 일들 잘 마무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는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